오늘 오동나무 벌통 가지러 가는데요. 저기 지금 남이섬이거든요. 보트를 타고 가야 돼 가지고. 와, 엄청 크다. 이게 지금 밑둥인데 아버지께서 2년 전에 잘라 놓으셨다네요. 예, 저렇게 있는데 이쪽에서 지금 잘라 가지고 저 밑에 강 쪽으로 지금 굴릴 생각이에요. 지금 보트가 와가지고 싣고 가려고 하는데, 아, 와, 엄청 커요, 너무. 아, 일단 얼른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와, 걘 진짜, 야, 대박이다, 걘 진짜. 아, 네, 지금 이쪽에 위쪽에서 잘라가지고 지금 굴러 떨어뜨려서, 지금 큰형님이시거든요. 큰형님이 배를 가져오셔가지고, 올라가가지고 여기 이게 덤장 거둘 때 쓰는 거네, 이게. 그죠?
달팽이.
아, 달팽이.
그물.
네, 배를 일단 좀 묶어놓고. 자.
아이씨, 아까 내 배 갖고 오길 잘했지. 남의 배 갖고 왔으면 이것저것 없어갖고 챙길랬어.
와. <laughs> 자. 아, 이건 너무 커가지고, 다행히 또 저게 크레인이 있어가지고 저걸로 치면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몇 개를 덜 실은 상태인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지금 배가 가라앉으려 그래요. 그래서 지금 내려놓고 다시 오려고 합니다. 아, 여기가 옛날에 벌통 자리가 여기였네요, 형님.
내 여기다 놨었는데 저쪽엔 되는데 저쪽 거라서 잘 안 돼.
아, 여기가 지금 펜션이 좀 들어섰는데 이 밑에 자리는 저희 큰아버지께서 꽤 오래 놓으셨던 자리인데 여기 보트가 있어야지 오는 자리라.
여기는 들어, 여기는 들어. 그런데 저 위에 게 더 깨졌어. 어? 저 돌멩이 저기 저 터진 데 있잖아.
예.
거기가 되는 거야.
아, 여긴 자리 좋네.
깨졌어.
아, 이쪽은 아주 자리 좋습니다. 근데 이쪽에 보트가 있어야지 오는 자리라. 예, 큰형님은 배가 있으셔가지고 설치를 하셨었는데. 이게 뭐야, 물딱이요? 와, 엄청 많아. 물딱이라네요, 이게. 야. 와. <laughs> 물딱이라네요, 저게. 아, 이쪽에다 몇 통 내려놓고 그리고 다시 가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일단 갖고 올게요. 5개 남았어요. 네, 5개 남았네요. 네, 요거 가지고 바로 가겠습니다. 이거 형님 그거 아니었으면 못 실었어, 이런 건 다.
그러니까 못 실어 이거.
아, 40?
50 되겠다. 50, 60.
아, 이거 50이 넘네. 다 날려버려야 돼, 이렇게.
어?
다 날려버려야 돼, 이렇게. 날려버리면 이게 진짜 오래 가는 거야. 가운데 있는 게. 이렇게 파내고 날려버리고.
사각으로?
아, 이제 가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지금 거의 한 50cm 이상 되는 넓이인데 무거워서 날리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크게 굳이 할 필요가 없어 가지고 지금 테두리 쪽을 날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날리게 되면 이 안쪽에 단단한 목질이라서 이게 굉장히 오래 가요. 오동나무 벌통을 쓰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마 이게 왜 이렇게 하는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안쪽에 한 20cm 정도? 그 정도 파면 돼. 20? 20 초반 정도 파면. 엄청 많이 나갔다, 한 방에. 근데 이게 벌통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굳이 넓은 벌통 왜 날리냐 막 그러실 수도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은. 근데 이렇게 굉장히 넓게 벌통을 파봐야 벌이 잘 안 들어요. 예. 이렇게 겉에 다 날려가지고 이 오동나무라 잘 날아가거든요, 겉에. <laughs> 쪼개는 재미가 있어, 이게. 예, 이렇게 해서 이제 하면 진짜 오래 쓰죠, 이거는. 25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1시간 정도 작업했는데, 오동나무 벌통 판매 문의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는데 저는 판매 안 합니다, 이거. 제가 이제 두고 올해 봄에 이제 준비해 놨다가 봄에 이제 설치를 하고, 또 이제 두고두고 쓸 통이라 판매할 건 아니고, 이제 올 겨울이 또 유난히 현재는 따뜻한 것 같아요. 그래서 봄이 또 빨리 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그래서 부지런히 움직여서 준비를 해야 될 듯 합니다.